이번 주에 교회에서 교회마다 하나 선교대회 했지요. 선교대회. 하나님이 전도자를 통해서 선교사 합숙, 또 선교대회 마치고 어제는 각 교회에서 선교대회가 있었어요. 하나님 선교대회 때 많은 축복 주셨어요. 많은 선교사님들 만나게 하시고 기도 제목 나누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시고 어제 그 축제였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있어요. 말씀. 그 말씀 한번 생각해 보는 거예요. 이번 주 제목은 남은 자, 남는 자, 남을 자, 남길 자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남은 자로 불러주셨어요. 남은 자. 그리고 남는 자라고 하셨어요. 그리고 남을 자, 남길 자. 이번 주에 237에 주시는 말씀이에요. 하나님이 나를 남은 자 렘넌트로 부르셔서 이제는 남는 자로 서서 하나님 축복 누리기 원해요. 하나님이 남을 자로 남길 자의 축복 주신대요. 모든 사람이 이 흑암과 혼돈과 공허가 가득한 세상에 태어나요. 똑똑한 사람도 돈 많은 사람도 예외가 아니라 모든 사람은 사단이 잡고 있는 세상 나라에서 태어나요. 이렇게 태어나서 살아가요. 모든 것을 하나님은 정복하고 다스리는 그 축복 주셨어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으셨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고 하나님을 불순종해서 하나님을 떠나게 된 거예요. 그것을 죄라고 그래요. 하나님을 모르게 된 상태, 죄인, 그 죄로 통해서 저주와 재앙, 지옥 배경 속에 살아요. 많은 사람들이 이곳에 사는데 하나님은 나를 영세전에 창세전에 택하셔서 복음 가진 남은 자로 부르셨어요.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우리의 근본 문제를 다 끝내셨어요. 하나님 떠난 문제, 죄 문제, 사단의 문제를 완전히 멸하셨어요. 그리스도로 끝났다. 이걸 끝을 아는 자예요. 끝을 알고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하나님 만나는 길 여시는 참 선지자가 되시고 죄와 저주에서 우리를 해방시켜 주신 참 제사장이 되시고 사탄을 완전히 깨뜨리신 참 왕이 되어 주신 거예요. 우리는 여기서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스도로 끝났기 때문에 우리에게 오는 문제, 우리에게 오는 슬픔들 그리스도 앞으로 가면 돼요. 다 끝낸 그리스도 앞으로 가서 그리스도가 끝냈기 때문에 거기서 시작하는 거예요.
오늘도 예수님이 나의 그리스도인 거 고백합니다. 하나, 둘, 시작. 예수님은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하나님 만나는 길 되시죠.
죄와
저주에서 해방 주셨죠. 사탄을 이기신 왕의 왕, 꽝꽝꽝. 예수님 내 안에 주인 되세요. 예수님이 내 안에. 아멘.
내가 세상 나라의 사단 마귀 자녀로 태어났지만 하나님은 나를 남은 자로, 이 복음이 뭐예요? 예수님이 그리스도입니다. 이 복음을 아는 자로, 그리고 이 복음을 내가 가지고 회복하는 자로 나를 부르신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가 다 끝냈다. 다 끝낸 그리스도, 여기에서 우리는 모든 것들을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나를 남는 자, 남는 자는 뭐냐면요, 다 끝낸 그리스도를 가지고 이제는 내가 힘을 얻는 거예요. 이 능력을 회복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힘, 보좌로부터 오는 초월하는 이 힘을 우리가 회복하는 거예요. 어떻게 회복할까? 운동을 열심히 할까? 어떻게 회복할까요? 영적인 힘을 회복하는 거예요. 영적인 힘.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으로 오세요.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은 십자가에서 다 끝내시고 지금 성령으로 나와 함께 하셔서 말씀을 주세요. 오늘도 지금 237에서 이곳에 하나님이 오셔서 말씀 주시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말씀을 가지고 이제는 24 하는 거예요. 기도하는 거예요. 이렇게 눈 감고 조용히 깊은 기도하고, 걸어갈 때는 걸어가면서 눈에 보이는 거 기도하고, 또 호흡하면서 기도하고, 선생님이랑 복음 활동하면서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24 하는 거예요. 24. 우리가 내 생각 가지고 기도하는 거 아니고 나에게 오는 많은 생각들을 말씀으로 보고 그걸 가지고 질문하고 기도하는 거. 24 하면 돼요. 24. 하루의 시간이 24시간이라고 했죠. 이것이 우리의 능력을 회복하는 거예요. 위에서 오는 보좌의 그 능력, 시공간 초월의 그 능력 회복하는 시간이에요. 그리스도로 끝난 나는 이런 신분이에요. 말씀 잡고 기도 24 하면 돼요. 그런데 24 하고 있으면 하나님이 악한 문화를 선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이세요. 악한 세상, 사단 나라에 많은 문화들이 있어요. 어떤 문화들이 있냐면 돈으로 많은 것들을 세상, 지난주에 우리 237 나라 갔지요. 그 237 나라의 5천 종족에 이 돈을 가지고 움직이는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그리고 성공한 위치에서 높은 자리에서 똑똑한 지식을 가지고 세계를 다니면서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데 이분들은 예수님이 그리스도인 걸 알지 못해요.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 사단의 자녀예요. 그래서 열심히 하고 노력하는데 무엇 때문에? 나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노력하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뭘까를 질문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경제와 그 지혜를 가지고 가는 사람들인데 세상 사람들은 내가 열심히 해서 돈을 많이 버는 것도 똑똑한 것도 나를 위한 거예요. 나 중심으로 이렇게 가고 있는 거예요. 이 악한 문화예요. 하나님이 이 사람들에게 지혜를 주시면 뭐 할까? 돈을 많이 벌면 뭐 할까? 결국은 세상 나라, 사단 나라를 위해서 종노릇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악한 문화예요. 이런 악한 문화에 하나님은 선을 이루신대요. 하나님을 그리스도로 이분들이 예수님이 그리스도인 걸 알게 되면 어떻게 되냐? 예수님이 나의 그리스도입니다. 하나님의 시간표에 복음을 받고 이렇게 하나님을 알게 되면 이 하나님이 주시는 돈, 하나님이 주시는 이것들이 세계 복음화의 빛의 경제가 되는 거예요. 이게 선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나의 똑똑한 거, 하나님이 주시는 높은 자리가 237에 죽어가는 영혼을 살리는 그 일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 이제는 나에게서 출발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아니라 내 안에 하나님을 보고 가는 거예요. 이것이 악한 문화를 선으로 바꾸는 비밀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문화를 회복하는 남을 자로 우리를 부르셨어요. 문화 회복의 남을 자, 악한 문화를 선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을 아는 자들이 이 경제를 가지고 이 지혜를 가지고 나에게 주시는 것들, 많은 것들을 가지고 문화를 정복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나를 이제는 남길 자라고 얘기하세요. 왜냐하면 모든 사람은 한번 태어나지요. 그러면 죽어요. 하나님이 전도 사역을 마치고 또 안 믿는 사람들은 힘들게 힘들게 사다가 누구나 다 죽음을 맞이해요. 죽고 나면 끝이 없어요. 다시 태어나거나 이러지 않아요. 죽고 나면 끝이에요. 그런데 내가 죽어도 하나님은 나의 후대, 나의 제자들을 통해서 이 복음 운동을 지속하실 거예요. 그래서 미래를 준비하는 거예요. 오늘 내가 여기에서 예배드리고 내가 복음 누리는 거 미래의 준비 시간이에요. 하나님, 이 땅에 복음을 모든 세상이 저렇게 흑암운동 공허에 태어났는데 이 사람이 복음을 알았어요. 복음을 알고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대로 기도하면서 살아가다가 자녀를 낳아요. 자녀를 낳아서 모든 사람은 태어날 때 이렇게 하나님 모르는 상태에서 태어나요. 자녀를 낳아서 이 할머니, 이 엄마 속에 있는 이 그리스도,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하나님의 시간표에 따라 전달하는 거예요. 이렇게 예수님이 그리스도란다. 이 아이가 복음을 받았어요. 엄마를 통해, 아빠를 통해, 선생님을 통해, 복음하는 자를 통해 이렇게 복음을 전달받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예요. 그러면 이 할머니는 언젠가는 누군가는 죽는다 했지요. 이 할머니는 하나님의 시간표에 죽어요. 그러면 이 엄마가 또 살아가다가 복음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만남 속에 모든 것 속에 그리스도의 응답을 누리다가 또 자녀를 낳아요. 또 자녀를 낳는데 자녀에게 보세요. 하나님 몰라요. 모든 사람은 마귀 자녀로 태어나기 때문에. 그럼 우리가 무엇을 남길까? 무엇을 남기는 자예요, 우리는? 후대에 복음 가진 자를 남기는 자예요. 복음 가질 자를 남기는 자예요. 그래서 엄마가 아이에게 젖을 먹이면서 걸어가면서 책을 읽어주면서 모든 것 속에 24시 그리스도를 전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시간표에 따라 이 아이가 복음을 받게 되어요. 그러면 이것이 최고의 우리가 남길 거예요. 우리는 돈을 남기고 똑똑한 지혜를 줄 수 있지만 영원하지 않아요. 영원한 것은 하나님 자녀 이 신분 권세. 그래서 엄마를 통해서 이 아이가 복음을 받았어요. 할머니에게서 시작된 복음이 이렇게 전달, 전달. 이것이 우리가 남길 거예요. 우리는 이 복음 예수 그리스도만을 남긴 후대 회복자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전 세계에 이번에 많은 선교사님들 만났지요. 세계에 흩어져서 이분들이 뭐하고 계시냐면 이거 말하고 계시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리스도입니다. 하나님 만나는 길 되세요. 저주와 재앙에서 완전히 우리를 해방시켜 주세요. 사탄을 이기신 분이에요. 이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어요. 이 복음 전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오늘도 237에서 나에게 뭘 원하시냐? 내가 이 복음 누리고 그리스도 주인 되어서 24시 내가 누리고 있을 때 예수가 그리스도인만을 말하는 나를 하나님이 남은 자로 부르셨어요. 그래서 남는 자로. 그래서 집중, 하나님 앞에 집중, 능력 회복하고, 그러면 하나님 악한 문화를 선으로 바꾸실 수밖에 없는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나는 이 선한 일, 이것들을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이 문화 회복을 통해서 하나님 결국은 지속할 나에게 후대 제자들을 주시는 거예요. 내 뱃속으로 낳은 아이도 맞고 또 지금 선생님들이 우리 주인공들 만났잖아요. 영적인 엄마예요. 맞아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을 하나님이 주시는 그 제자를 남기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남길 자로, 후대 회복자로 우리를 부르셨어요. 하나님이 237 nara 5천 종족에 미션 주신 거 있어요. 전도자를 통해 뭐라 그러셨냐면 핸드북 하나 만드세요 라고 하셨어요. 작은 손에 책, 작은 책을 이렇게 해서 노트 하나 만들어서 70 제자를 적어보는 거예요. 70명, 70명이 꼭 아니더라도 하나님이 성경에 보면 예수님들도 12사도를 세우시고 70 제자를 남기셨어요. 초대교회에도 70 제자. 그래서 72명이지만 70이라고 이렇게 말한 건데 70 제자를 우리가 이렇게 적어보는 거예요. 적고 뭐 하면 돼요? 뛰쳐나갈까요? 적고 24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주인공들 혼자는 아직 어리니까 못하니까 엄마랑 집에 가서 작은 노트 하나 만들어서 이렇게 이렇게 적어봐요. 적어보고 이제 기도 시작하는 거예요. 이거부터 하면 돼요. 우리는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답을 가진 자기 때문에. 그래서 이번 한 주간 남은 자로 남는 자로 남을 자로 남길 자로 이 축복 누리는 237 nara 주인공들 됩니다. 하나님께 영광.